안녕하십니까. 실전 엘리어트 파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엘리어트 파동을 이용하여 코스피 지수 월봉으로 경제 사이클을 예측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이 부분 잠시 보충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경제 사이클은요, 호황과 불황 이렇게 반복되는데요. 경제가 불황이 되면 모든 기업 활동이 위축되어 주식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격도 하락합니다. 이렇게 경제가 불황이 되면 정부에서는 경제를 살리기 위하여 시중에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하여 금리를 인하합니다. 이렇게 불황이 지속되면 시중에 있는 돈들이 위험자산인 주식과 부동산에서 안전자산인 금, 채권, 달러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되면 금 가격이 상승하고요. 원달러 환율도 상승합니다. 이런 내용들은요, 경제에 좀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중요한 건 호황과 불황의 시작을 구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실제 우리 주변에서 주식, 부동산, 금에 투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엘리어트 파동 월봉으로 보면 2008년 1월부터 하락 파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 불황이 시작되었다는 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코스피 지수 5월 1일 이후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5월 1일 첫 번째 시간에서 B파동이 완성하고 C파동이 크고 가파르게 시작되니 현금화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서는요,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는 하락 추세 중에 일시적인 반등이니 매도로 대응하라고 했었습니다. 코스피 지수, 즉 시장의 방향이 2, 3개월 추세적으로 하락하면은 개별 종목 대부분 하락한다고 했었는데요. 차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5월 1일부터 하락 추세가 시작된다고 했으니까 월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업종 대표주 위주로 몇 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 월봉입니다. 코스피 지수 5월 달에 6.7% 하락했고요.
삼성전자 10%나 하락했습니다. 한국전력이고요. 한국전력도 10% 하락했습니다. 다음에 자동차 대표주인 현대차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차 9.3% 하락했고요. 다음은 네이버 보겠습니다. 네이버는 조금 상승했네요. 5월달 이후 1.2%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 상승도 전체 하락 추세 중에서 일시적인 반등으로 보이고요. 지금 아직 하락 추세가 제가 시작된다고는 했지만은 지금 이제 약 20일 정도 시작됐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2, 3개월 계속 지속이 되면은 네이버 또한 따라서 흘러내릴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보험주 삼성생명 보겠습니다. 삼성생명도 5% 하락했고요. 다음은 아모레퍼시픽 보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도 5% 하락했고요. 철강주 포스코도 8% 하락했습니다. 은행주인 KB금융요. 은행주 KB금융도 10% 하락했네요. 다음 화학주인 LG화학요. LG화학도 7.4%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제약주인 셀트리온 보겠습니다. 셀트리온도 7.7% 하락했습니다. 예, 보시는 대로 코스피 지수, 즉 시장의 방향이 하락으로 가니까요. 업종 대부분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뭐 대형주 위주로 지금 봤지만은 중소형주들 또한 똑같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는 제가 분석한 파동 분석과 주식시장 흐름이 일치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도 다른 가능성에 대해서 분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파동에 대해서 말할 때 가능성이 큰 것 하나만 말하는데요. 실제 매일 하루에 몇 시간씩 여러가지 가능성을 함께 체크하면서 엘리어트 파동의 3대 핵심 요소인 패턴, 비율, 시간에 대한 움직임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파동은 참 단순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충격 파동은 1, 2, 3, 4, 5 이렇게 5개 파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조정 파동은 A, B, C 이렇게 3개의 파동으로 구성되어 한 사이클을 이루며 계속 반복된다는 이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충격 파동에서는 연장 파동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연장 파동이란 말 그대로 파동이 길어진다는 것인데요. 이 한 개의 파동이 또다시 1, 2, 3, 4, 5 5개의 파동으로 길어지고 또 이 파동이 5개로 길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5개인 상승 파동이 9개가 될 수도 있고 13개가 될 수도 있고 17개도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조정 파동에서는요, 파동과 파동을 연결해주는 X파동을 이용하여 ABC 파동이 반복됩니다. 즉 ABC 파동이 끝나고 X파동이 발생하면은 다시 한 번 더 ABC 파동이 발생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 개인 조정 파동이 7개가 될 수도 있고 11개가 될 수도 있고 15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1, 2, 3, 4, 5, 5번 파동 이후에 하락하지 않고 계속 상승하고 A, B, C 파동 이후에 상승하지 않고 하락하거나 계속 횡보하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1번 파동의 시작점에서 5번 파동의 끝점인 변곡점까지 발생 가능한 패턴의 경우의 수가 수천 가지입니다.
향후 주식시장 흐름과 어떻게 시장에 대응할 것인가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8월이나 9월 달에 코스피 지수가 1750까지 갈 가능성이 많다고 했는데, 이것은 중기 파동 관점에서 전망이고요. 단기 파동 관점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A, B, C 작은 파동이 모여 한 단계 높은 A 파동이 되고 B 파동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A, B 파동이 완성되고 이제 C 파동이 진행된다고 했었는데요. 실제 C 파동도 하락 추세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C 파동도 세분되는데요. 이 C 파동은 AB 파동과는 달리 1, 2, 3, 4, 5 이런 식으로 하락 진행됩니다. 지금 하락 추세에서 1번 파동이 진행되고 있고요. 이는 이제 곧 2번 파동이 나올 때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변곡점은 5월 21일 날요. 5월 21일 날 코스피 지수 2032에서 상승 변곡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허용 오차는 날짜는 2일이고 지수는 7포인트입니다. 그러면 날짜는 5월 20일에서 24일 사이가 되고요. 코스피 지수는 2025에서 2039 사이에서 반등이 나옵니다. 대응하는 방법은요. 이 지점에서 현금화하고 있는 분들은 2032 부분에서 지지가 되고 양봉으로 종가 무렵에 마감이 되면 며칠 보고 스윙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만약 2032에서 멈춤 현상 없이 10포인트 이상 바로 하락하면은 하락의 폭은 더 커지니 당분간 움직임을 관망해야 합니다.
만약 다음 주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느냐? 지금 1번 파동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2번 파동이 반등이 되면 어디까지 나오느냐? 책에 보면은요, 1번 파동 폭에 대한 38.2%까지 반등한다, 61.8%까지 반등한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2번 파동은 1번 파동의 시작점을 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선까지 다 돌릴 수 있습니다. 1번 파동의 하락폭으로부터 10%가 될 수도 있고 90%가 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하락 추세 중에서 잠깐의 상승이니 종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현금화하는 구간이고, 현금화된 사람은 며칠 스윙 투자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하락 추세에서 2번 파동은 전체 하락 추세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손해보고 있더라도 과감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제가 오늘 시작하면서 엘리어트 파동 세계 1인자라고 표현했는데요. 제가 12년 동안 파동을 심도 있게 연구하면서 기존 파동 관련 글들을 보면은 지금 상승 5파동이니 하락 파동이 곧 시작될 거라는 개략적인 표현을 쓰는데요. 저는 저만의 비법을 이용해서 날짜와 목표 가격까지 일치하는 변곡점을 예측하는 사람은 제가 처음입니다. 제가 분석한 파동이 기존 파동과는 다르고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